안녕하십니까? 천안에 있는 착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힐링 장소가 나왔다고 해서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지는 병천면 봉항리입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용도지역은 보전관리, 면적은 약 사백 평, 평당가 사십만 원 되겠습니다. 도로 현황은 사 미터 폭에 접해 있습니다. 매매 대상 사백 평과 옆에 백 평은 구거가 있는데요. 구거는 무료로 사용 중입니다. 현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는 곳은 청정지역으로 전원주택이나 힐링 장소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저수지가 있고 계곡이 있는 토지입니다. 목적 대상물로 이동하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가끔 고객분들께서 동영상이 안 보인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저희가 거래된 거는 매수자 보호를 위해서 삭제시키고 있습니다. 참고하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매매 대상 목적물로 가는 길에 계곡이 예뻐서 잠시 멈춰 섰습니다. 저수지 위에 오리인 줄 알았더니 원앙 두 마리가 아주 다정하게 앞서거니 뒤서거니 헤엄치고 있습니다. 토지는 바로 이 저수지 오십 미터도 안 되는 바로 근거리에 있습니다. 네, 진입로도 같이 보여지네요. 정말 아름다운 곳이죠. 많은 올챙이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물속에 까만 게 올챙이입니다. 본 토지에 붙어있는 작은 구거에 깨끗한 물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물소리가 또렷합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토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갈이 조금 있고요. 저수지 위에 있는 흙을 덮어놨기 때문에 식물이 자라기 좋은 환경입니다.
지목은 전, 용도지역은 보전관리, 도로는 사 미터 포장도로입니다. 면적은 약 사백 평 되겠습니다. 옆에 토지를 분할해야 돼서 정확한 면적은 측량해야 됩니다. 약 사백 평, 평당 사십만 원 되겠습니다. 간혹 사진이 없어져서 동영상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제가 거래된 거는 매수자분을 위해서 삭제시키고 있습니다. 이 토지와 붙어있는 구거 약 백 평은 무료로 사용 중입니다. 이 토지에는 매실나무, 자두나무, 대추나무, 호두나무 등이 심겨져 있고요. 매매가는 평당 사십만 원 되겠습니다. 저수지 바로 위에 산 아래 있는 계곡 끼고 있는 이런 좋은 토지, 전원주택을 지어도 좋고요. 힐링 장소로 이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이 토지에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저희 착한부동산 공일공 삼사사구 사구팔구로 연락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